안녕하세요 여러분, 혜광입니다. 저의 첫 동숲 친구 수들님과 서로 아이템을 주고받으며 동숲을 즐기고 있었는데요. 수들님 창고에서 노란색 ATM기를 본 것 같아서 이날도 바로 구걸메타에 들어갔습니다. 검정색 ATM기가 왔습니다. <laughs> 갖지 못하게 되니까 노란색 ATM기를 당장 가져야만 할 것 같고 꿈에서도 노란색 ATM기가 아른아른 떠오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를 찾아보니 리폼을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제가 또 너굴 사장에게 받은 리폼 키트가 있단 말이죠. 바로 리폼을 해주려고 했는데 아니 이거 왜 안 돼? 다시 제대로 확인해보니 파니의 섬에 있는 리사, 리포 부부한테서 리폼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laughs> 이래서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 저 파니의 섬 광장에 한 번도 안 가봤단 말이죠. 그 말은 즉 크레센도 파니의 섬엔 NPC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파니의 섬 NPC들도 데려오고 노란색 ATM기까지 야무지게 얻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파니의 섬 광장은 KK 프로젝트가 끝나면 열리는데요. 이 광장에 가보시면 토용이들이 NPC를 초대하기 위한 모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NPC 한 명당 10만 벨이 필요한데요. NPC가 총 7마리니까 무려 70만 벨이 필요하겠네요. 아휴, 집 대출금 다 갚은 지 얼마나 됐다고 또 또 제 소중한 벨을 탐내네요. 사실 한 번에 다 기부할 만큼의 벨은 충분히 있지만 그동안 열심히 모아뒀던 이 돈나무 적금을 깨고 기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돈나무 적금을 깨는 날 꼭 엽떡을 시켜 먹겠다고 했었는데요. 제가 먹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약속을 했기 때문에 녹화 끝나고 야무지게 시켜 먹었습니다. 이렇게 돈나무에서 획득한 금액은 총 68만 7천 벨입니다. 이제 NPC를 데려올 일만 남았는데요. 다시 파니의 섬에 가서 점술가를 초대하기 위한 모금부터 해줬습니다. 그리고 다음 NPC 초대 기부를 하려고 하는데 NPC 초대 기부도 하루에 한 번만 할 수 있는 거였어? 한 번에 기부 flex 해버리는 멋진 갑부인 척 하려고 했는데 에휴, 다 말아먹었습니다. 하루씩 타임 슬립을 하고 다시 파니의 섬에 와서 하나씩 차례대로 초대 기부를 해줬습니다. 저의 갑부의 꿈을 비록 닌텐도가 막았지만 저는 편집으로 제 꿈을 펼쳤습니다. 자, 이제 모든 NPC들이 광장에 모였는데요. 어떤 NPC들이 왔는지 살펴보러 갑시다. 우선 카트리나한테 머리 손질 상콤하게 받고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카트리나한테 머리 손질을 받으면 기존에 가지고 있던 헤어 종류가 아닌 새로운 헤어 종류 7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의 첫 카트리나 헤어는 과연? 아, 이거 참 오늘은 뭔가 좀 잘 안 풀리네요. 첫 번째 NPC는 수수께끼의 점술사 마추릴라입니다. 마추릴라는 앞에 보이는 수정구슬로 하루 운세와 주민들과의 궁합을 점쳐주는데요. 비용은 1000벨입니다. 오늘 동숲의 하루가 뭔가 좀 잘 풀리지 않은 것 같아서 저는 하루 운세를 보려고 하는데요. 오, 순식간에 몰입하게 됩니다. 우정운이 상승할 징조라고 하는데요. 말끝을 흐리는 걸 보니 약간 사기꾼 스멜이 나지만 마추릴라의 점을 잘 사용하면 꽤나 유용하게 동숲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날 동숲 플레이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마추릴라 점을 잘 이용한다면 좀 더 수월하게 친밀도 작업이나 희귀섬 찾기를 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주민과의 궁합도 볼 수 있는데요. 주민 중 한 마리를 선택 후 궁합을 보게 되면 해당 주민과의 친밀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민과의 친밀도는 1단계에서 6단계까지 있는데요. 마추릴라의 궁합점 내용을 보고 주민과의 친밀도가 몇 단계인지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저는 마리모아의 궁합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함께한 세월이 있는데 당연히 6단계 아닐까요? 아, 근데 친밀도가 낮게 나오면 굉장히 슬플 것 같아서 긴장한 채로 궁합을 봐줬습니다. 아, 예, 뭐 당연한 결과 아니겠습니까? 제가 그렇게 아낌없이 사랑을 베풀었는데 뭐 당연한 결과입니다. 그래도 짝사랑이 아니었다는 사실에 내심 입꼬리가 바짝 올라왔습니다. 이런 머리 스타일을 한 나도 사랑해줄 수 있겠니?
자, 마추릴라는 설명이 좀 길었는데요. 남은 NPC들은 빨리 알아봅시다. 두 번째 NPC는 섬에서 자주 봤던 NPC죠. 벽지와 바닥, 러그를 파는 사하라입니다. 섬에 방문했을 땐 커다란 짐보따리 메고 뻘뻘거리며 돌아다니는데 파니의 섬에서는 물건을 다 깔아두고 판매하고 있습니다예요. 세 번째 NPC는 짐을 옮겨주는 고북할부지입니다. 전 놀동숲, 티동숲을 해보지 않아서 사실 처음 보는 NPC인데요. 창고에 있는 제 물건을 꺼내오거나 지금 제 인벤 속 물건을 창고로 보낼 수 있는 택배 서비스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머리 스타일을 당장 바꾸고 싶어서 집에서 거울을 가져와 달라고 부탁드렸는데요. 이거 참 유용하면서도 신기한 서비스네요. 어떻게 들고 오셨지? 거울을 배치해서 머리를 바꾸려고 하는데 광장에서는 아이템 배치가 안 된다고 합니다. 뭐 아이템이 뭐 좀 필요하나? 자, 네 번째 NPC는 오늘의 주인공 리사 리포 부부인데요. 리사 리포 부부는 제가 원하는 디자인으로 아이템을 리폼해줍니다. 아까 ATM기처럼 제가 직접 리폼할 수 없는 아이템은 리포에게 리폼을 받을 수 있는데요. 아, 물론 직접 리폼할 수 있는 아이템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비매품은 리폼이 안 되니 참고해주세요. 다섯 번째 NPC는 늘봉입니다. 뭔가 구수한 말투와 외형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NPC 중 한 명인데요. 다양한 묘목, 씨앗을 판매하고 잡초 매입과 잡초 정리까지 해주는 NPC입니다. 낮은 묘목은 계절별로 판매 품목이 달라지고 모종과 씨앗은 일주일에 한 번씩 다른 상품으로 바뀝니다. 필요한 모종과 씨앗이 있을 때 늘봉이가 섬에 방문하기만을 기다렸는데 이제 파니의 섬에서 바로 구매할 수 있겠네요. 세상 참 좋아졌습니다. 여섯 번째 NPC는 여욱인데 가게 문이 닫혔네요. 예, NPC가 우리 섬에 직접 방문하여 판매를 할 때는 이렇게 파니의 섬 가게 문은 닫습니다. 타임 슬립 후 여욱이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여욱이는 미술품을 판매합니다. 일주일에 2개씩 새로운 상품을 가져오는데요. 진품인지 가품인지 잘 구별해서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가져온 상품을 좀 확인해볼까요? 요건 귀걸이를 끼고 있는 걸 보니 가품이고 요 그림은 우유 줄기가 얇은 걸 보니 진품입니다. 진품은 바로 구매해줬습니다. 사실 가품 구매보다 더 조심해야 할 게 있는데요. 바로 요 행운권 뽑기. 작은 소품들을 랜덤으로 뽑을 수 있는 뽑기인데요. 뽑기 한 번에 500벨인데 주로 아이스크림이나 음료수 같이 손에 들고 다닐 수 있는 작은 아이템들이 나옵니다. 뽑는 것마다 다 너무 마음에 들고 이게 또 은근 중독성이 있어서 뽑기를 한 번 시작하면 멈출 수가 없는데요. 가품에 속지 않고 지킨 벨 뽑기에다가 다 쓰고 나옵니다. <laughs> 자, 드디어 마지막 NPC 잡화점 상인 패트릭입니다. 패트릭 외형이 정말 저의 취향 저격이라서 패트릭이 주민이었다면 제 위시 주민이 됐을 텐데 NPC라 정말 볼 때마다 너무 아쉽습니다.
자파는 고순이 옷 가게에서도 판매를 하지만 패트릭은 희귀 신발, 양말 및 가방을 판매하는데요. 그중 이쁘고 귀여운 가방 아이템이 많아서 정말 자주 이용하는 편입니다. 패트릭도 마찬가지로 일주일에 한 번씩 판매 아이템이 바뀝니다. 리포도 데려왔으니 이제 ATM기를 노란색으로 리폼해줘야겠죠? 리포한테 가서 리폼을 부탁했더니 아까는 선택되지 않았던 ATM기가 드디어 선택이 됩니다. 제가 원하는 색상을 선택하면 리포가 리폼을 해서 주는데요. <laughs> 진짜 이 노란색 ATM기가 얼마나 가지고 싶었는지. 얼른 크레센도에 돌아와서 ATM기를 배치해봤는데요. 와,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요 ATM기는 너굴 상점과 고순이 옷가게 사이에 배치해줬습니다. 자, 이제 이 ATM기를 선물해준 수들님에게도 보답을 해야겠죠? 수들님이 좋아하시는 파랑색으로 리폼 후 우편에 담아 전달해줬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파니의 섬의 NPC도 초대해보고 ATM기 리폼도 해봤는데요. 사실 저도 파니의 섬 NPC들은 처음 만나보는 거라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를 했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그럼 유바!